내 이름은 강인애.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아빠가 지어준 이름이지만 난 피가 섞인 인간들조차도 사랑하기가 어렵다.
네가 갈 거지?
싫어.
네가 갔다 와.
싫다고.
언니가 좋은 말로 할 때 네가 가.
싫다니까.
응. 그럼 쌩까냐?
그럼 언니가 가지 왜 나보고 가래?
나는 그 새끼 얼굴 보면 욕이나 안 하면 다행이야. 내가 그 앞에서 말이나 할 수 있을 것 같냐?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가 맞나 싶어. 우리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, 도움이. 아주 지랄 났어, 아주.
누군 도움이 되고?
야, 미친년아!
가족은 힘들 때 기대라고 있는 거라는데 나에겐, 아니 그들에겐 그저 짐인가 보다. 동생은 우리 셋 중에 가장 똑똑해서 그 짐을 일찍이 버렸다.
그래서 뭐 어쩌자고. 뭐 이제라도 뭐 딸 노릇 하자고? 언니도 제발 정신 좀 차려. 우리가 왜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. 그거 안 보고 살면 그만이야.
편지 속 아빠라는 단어가 생경했다. 아빠가, 아빠라는 존재가 나에게 있었을까? 그런 그에게 집행유예는 너무 큰 선물이다. 부디 그곳에선 죗값을 달게 받는 선물이 있기를 바란다.
아빠, 나 이름 바꿀 거야. 그리고 한마디만 할게. 발 닦고 잠이나 자요.
내 이름은 강하나. 그렇지 못한.